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쇼걸의 무대 장악력. 요즘 인기 있는 공연들은 관객을 끌어들이는 힘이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무대 위 배우들이 관객들과 소통하면서 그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정확히 읽어낸다고 합니다. 이 공연은 승무원의 일상을 소재로 한 뮤지컬 무대인데요. 공연 중에 쇼걸 누나가 무대 한가운데로 총총총 걸어 나오더니 무대 위 흥이 폭발하자 결국 아찔한 팬서비스가 나와버렸습니다. 열정적으로 무대에 임하다 보면 땀도 많이 났을 텐데 저 선물을 받은 관객은 두 손에 꼭 쥐고 땀도 닦으며 끝까지 봤을 듯 싶습니다. 이런 무대 장악력이라면 이 공연은 여러 번 보는 게 더 쌀 것 같습니다. 분명 두 겹이나 세 겹이겠지. 제주도 살면 생기는 지각 사유. 살다 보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 지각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하지만 제주도에서는 도시와 다르게 특별한 지각 사유가 있다고 합니다.
야, 이건 진짜 좀 아니지 않냐, 이거?
아침부터 지각하게 생긴 남자가 엘리베이터를 타면서 투덜거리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뭐가 있는 거야?
이 남자가 투덜거리는 이유는
이건 좀 아니지 않냐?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말이 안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뭐야, 이거?
말이 불법 주차 때문에 출근을 못하고 있는데 이건 진짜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뭐가 있는 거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우와, 멋있다. 소리가 진짜다.
문 앞에 페라리가 있네.
따라, 좀 따라가. 여보, 따라가.
전생에 하층민이었던 사람. 인천공항에서는 여행객들을 볼거리를 위해 궁중 퍼포먼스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임금님 행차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 갑자기 한 남성이 나오더니 냅다 절을 해버립니다. 몸이 전생을 기억하는지 왕을 보자마자 엎드려서 절을 하는 건가요? 전하께서도 당황하셨는지 살짝 피해가셨습니다. 공항에서 지켜보던 외국인도 나중엔 따라하는 건 아니겠죠? 전하가 너무 무심하네요.
잘못 보낸 메시지.
나 가슴 사진 잘못 보냈다. 생리 때랑 평소 때랑 가슴 달라지는 거 궁금해서 오늘 생리하길래 사진 찍어서 내 카톡에 보냈거든? 근데 남사친한테 보내버렸다. 내 이름 아닌 걸 봤는데도 신경세포가 느린 건지 걍 바로 눌러버렸거든. 방 들어가서 삭제했는데 걘 이미 봤더라. 그리고 아무것도 답장이 안 왔어. 걔랑 엄청 친한 사이도 아닌데 이거 변명이라도 해야 하나? 나 진짜 내 가슴엔 진심이어서 궁금했던 것뿐인데.
아마 제가 볼 땐 남사친은 지금 손이 바빠서 보낼 틈이 없을 겁니다. 남자는 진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을 듯. 보디빌딩 대회에 참가한 뉴비. 보디빌딩 무대 위에서 근육을 뽐내기까지는 수많은 고통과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죠. 운동을 막 시작한 헬스 뉴비가 처음으로 대회에 참가했다고 합니다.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뒤에 계신 분과 너무 차이 나는데요. 마치 집 화장실 거울에서 포즈를 잡는 일반인 같은데 남자는 자신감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자신감이 너무 넘쳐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갑니다. 영초!
대회 직전에 쌀밥에 카레 비벼먹고 올라왔을 듯. 포켓몬스터 이름의 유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포켓몬스터에는 다양한 포켓몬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포켓몬들의 이름의 유래를 알고 계신가요?
형님, 근데 왜 포켓몬은 자기 이름으로만 얘기를 할까요?
어?
피카츄는 피카피카 이렇게 하면
니도 맨날 씨발 씨발 거리잖아, 씨발.
형님도 맨날 족같다 족같다 하잖아요. 그럼 형님은? 자기 이름으로만 얘기를 할까요?
멋진 이름을 갖기 위해서는 바른말 고운말을 써야겠습니다.
피카츄는 피카피카 이렇게.
니도 맨날 씨발 씨발 거리잖아, 씨발.
형님도 맨날 족같다 족같다 하잖아요. 그럼 형님은?
정말 고차원적이고 철학적인 대화네요. 신뢰성 높다는 노가다 구인글.
본방 노가다 하실 분 레미탈 육십오 포대 아홉 시부터 시작. 야리끼리 합니다. 식대 담배값 지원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숙련자는 삼십십만 원 일당입니다. 장소는 스타렉스 타고 이동하오니 연락 바랍니다. 장애인 몸 아픈 분은 죄송합니다. 건장한 분만요. 여자도 되지만 짹짹거리면 두들겨 팹니다. 현장 해보신 분만요.
역시 글만 봐도 공방계의 레전드의 냄새가 폴폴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잔 빨고 편의점 앞에서 쓰셨나 보네. 남녀 자존심 대결. 자존심이 걸린 승부 앞에서는 남녀 가릴 것 없이 한치의 양보도 없죠. 이 남성과 여성은 게임을 하는 중 서로 자신 있는 종목으로 대결을 했다고 합니다. 조이스틱을 빠르게 흔들면 이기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먼저 열심히 여자가 흔드는데 약간 아쉬운 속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남자 차례가 되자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보네요. 다시 바톤을 이어받은 여자가 필살기를 꺼내는데 아무래도 퍼포먼스 대결은 남자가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혀는 왜 내밀어? 쉑쉑버거, 밀크쉐이크, 감자튀김. 건강 프로그램에서는 건강의 적신호를 보여주기 위해 식습관 장면이 나오곤 하는데요. 건강 프로그램에 나온 비만인 남성의 식사가 사람들을 더 흥분시켰다고 합니다.
첫 끼는 햄버거.
첫 끼부터 햄버거를 주문해서 먹는데요.
여기에 감자튀김과 밀크쉐이크는 포기할 수 없는 조합.
요거는 또 밀크쉐이크를 먹어야 이제 제맛이기 때문에 이게 이게 이 포테이토가 이 소금이 있잖아요. 소금과 이 밀크쉐이크를 만났을 때 이 단짠의 조합이 진짜 이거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게다가 이거
쩝쩝 박사님의 특별 강의 잘 보았습니다.
여기에 감자튀김과 밀크쉐이크는 포기할 수 없는 조합.
덕분에 오늘 저녁은 햄버거, 밀크세이크, 감자튀김이 될 것 같은데 건강이고 뭐고 웃음을 보면 저게 진짜 행복이 아닐까요?
요거는 또 밀크쉐이크를 먹어야 이제 제맛이기 때문에 이 소금이 있잖아요. 소금과 이 밀크쉐이크를 만났을 때 이 단짠의 조합이 진짜 이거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생로병사가 아니라 먹방을 틀어버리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